아, 그리고 저 오늘 아침에 어깨 20강 붙였거든요. 빨리 축하. 박수쳐. 노잼 나왔고요. 불편 나왔고요. 야유 나왔고요. <laughs> 속이 메스껍다도 나왔습니다. 아유, 후딱 봅시다. 방송 중. 발탄, 하드, 숙련. 아, 오네, 오네. 아유, 좋아요, 좋아요. 와, 이거 뭐 한꺼번에 와. 와, 마우스 F다. 야, 마포 눕히면 내 가설 입증 가능하냐? 아, 애들이 자꾸 발탄 눕는다고 꼽줘. 그래서 야, 마포도 눕는 게 발탄이야 이랬는데 <laughs> 애들이 안 믿잖아, 씨발. <laughs> 마포 눕히면 되냐? 자연스럽게 눕혀야 되는데. 야, 양보. <laughs> 개귀엽네. 서열이 있지 그럼. 15층 형님 먼저지. 아, 저거 뭐뭐 가능? 이렇게 물어보면 안 돼. 일단 질러놓고 봐야지. 이미 저거 하는 순간부터 자신감이 없다는 거야. 그때 그 박숙디붕이 봐봐. 그냥 일단 존나 건방지게 땅랩으로 신청 넣어놓고 그냥 방관했다니까? 숙련 1500으로 <laughs> 땅랩으로 씨발 딱 꼬라박는 게 얼마나 자신감 있는 행동이야. 바로 그 위에 15층 창술사랑 워로드가 둘 다 있었는데 존나 대단한 거 아니냐고. 도전하는 자가 해내는 것이지. 어? 야, 봤지? 마포도 죽는 게 발탄이라 할게. <laughs> 내 가설은 입증됐어. 다행이다. 몇 번이야? 눈치껏 땡겨해. 난 1번이야. 7이래 7. 7, 8 알아서 드리블하고. 왔다. 어스이터 더블로 들어가는 거 봐. 바드 실종됐는데? <laughs> 바드 어디가? <laughs> 아, 뭐 다 죽어! 야, 씨발! <laughs> 뭐지? 거울 치료? <laughs> 이게 평소에 나? <laughs> 거울 치료 당하고 있는데? 평소에 제가 저렇게 누웠나요, 혹시? 저 그래도 1렘은 안 누웠던 것 같은데. 아, 2렘 때 안 누울게. 오늘은 증명해봅니다. 땅 레벨은 열심히 하거든요. 에헤헤, 한 바퀴, 두 바퀴. 긴장감을 주는.
와! 진짜 쳤네. 뭐 디트겠지 뭐. 살아있는 두 명의 고민이다. 오, 마포 살았어? <laughs> 역시 마포인가? <laughs> 역시 마수의 포요? 칭호는 거짓말하지 않지. 집중 마크 갑니다. 이 방송의 스포트라이트는 바로 당신. 그냥 밖으로 나가네, 씨발. 그냥 이 망치는 새끼들 안 믿는데? <laughs> 그래, 게임은 저렇게 해야지. 누굴 믿어. 오, 불 질렀어, 불 질렀어. 빠방! 마포 사망. 아니 근데 저 디트가 뭐 던지긴 했는데 이게 이펙트가 꺼져서 그런지 암수야? 그 상황에 암수였다고? 미친 녀석. <laughs> 무섭다, 무서워. <laughs> 진짜. 어이구, 씨발. <laughs> 배틀로얄. 다음 파티 디트 거릅니다. 디트 이제 걸러야겠다. 디트 인식 니네가 떨어뜨리는 거임. <laughs> 이거 보고 디트로 걸기로 했다. 어? 속보. 로나운 아무도 안 먹음. 속보. 우리 주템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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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오케이, 우리가 이김. <laughs> 우리가 먼저 죽은 거야. 자살하면 그만이야. 막타. <laughs> 에이, 몰라. 설마 나겠니? 어? 아하, 여기도 기둥이 있지. 아, 로나운도 먹어.
오, 뒤로, 뒤로, 뒤로. <laughs> 오, 마지막 남아있는 양심이랄까. 광기? 아, 원래 갈 생각이었는데 남들 다 쓰니까 하기 싫어가지고. 어쩔 수 없는 힙스터 쉑인가봐. 남들 다 하니까 존나 <laughs> 하기 싫어. 나 근데 분명히 나 비기 할 때만 해도 비기가 주류였는데 이젠 비기가 힙스터 취급당하더라. 어이구, 뭐 발탄이랑 색깔이 똑같냐? 하하하. 뭘 부검이야 이 녀석아. 감당해. <laughs> 뭐가 억울해. 누웠으면 조용히 해. 야, 난 언제 안 억울하게 누운 줄 알아? <laughs> 감당해 그냥. <laughs> 누운 녀석의 말이 맞네. 다들 하나씩 가슴속에 억울함을 품고 <laughs> 살아가는 거야. 나도 떨어지고 싶어서 떨어진 줄 알아 여태껏? 에이? 수고했고요. 막트용은 실존했다. 달게 받아라 누클 녀석. <laughs> 수코련. <laughs> 뭘 부검해. 너는 그냥 스코라니까? 억울하면 다음 주에 증명해라.